자기 뭐해?
나 태블릿으로 뭐 이것저것 보고 있지.
뭘 맨날 이것저것 봐?
<laughs> 봐야지.
뭘 봐?
봐야지. 용료 애기.
아, 진짜 귀엽다.
그지?
자기야, 계속 이거 볼 거야?
어? 어, 이거 봐야지 뭐.
아니, 오늘 무슨 날인지 몰라? 모르는데 이거 지금? 벌써 4시야.
아!
어, 기억났지?
어어어.
그래, 오늘 그날이잖아.
아예 알고 있었지. 당연히 알고 있었지.
근데 지금 뭐 하는 거야? 준비도 하나도 안 하고.
그래서 화장 싹 했구나.
어, 그럼.
아, 그랬구나.
응.
옷 입고 나오면 되지? 바로 갈 거야 지금?
응, 응, 응. 응.
오케이.
얼른 입고 나와.
빨리 옷 입고 나올게.
응.
그래.
이러고 가겠다고?
어?
이러고 가겠다고 지금?
원래 평상시 이러고 다니잖아.
이건 너무 평상시지. 아, 좀 너무한데? 이거 좀 너무 그거 하지 않아? 모르지? 오늘 무슨 날인지 모르지?
아, 알아. 원래 이러고 다니는데 그냥 이러고 가면 되는 줄 알았지.
어. 아이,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거기 약간 좀 그렇잖아.
좀 고급스러운 데지?
어어어, 그럼, 그럼.
그지?
아, 여기 가면 좀 그렇지.
조금은 좀 해야 되지?
아이, 그럼.
오케이.
아무래도 좀 그렇지.
아, 그치, 아무래도 좀 비싸기도 하고 그렇지?
어, 아무래도. 약간 조금 그렇지.
아, 알아. 내가 언제 원래 자기가 가고 싶었던 곳 거기 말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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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어어어. 잘 좀 입고 와봐.
가자.
에헤이, 참네.
아니, 신경 썼잖아.
아, 이게 뭐야. 아, 너무 컬러풀하잖아. 너무 눈에 띄게.
원래 딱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자기 모르네. 나 좀 실망하려고 그런다.
약간 힙합스럽게 입으면 안 되는데요?
아무래도 조금 그렇지.
아,
거기 분위기 약간 알잖아. 왜 그래.
거기 약간 힙이랑 다르지?
어, 약간 힙이랑 정반대지, 자기야.
차분하지?
그럼 조금 차분하지.
오케이.
사람들도 많은데.
아, 맞다. 사람들 많겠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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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조용하고 떠들면 안 되잖아 거기서.
그지? 조용조용 해야지.
그지?
응, 다들 다 딱 그 있는데.
몇 시까지 가기로 했지?
그 이제 슬슬 나가야겠지?
그지?
응. 자기 뭐 옷 있잖아. 깔끔한 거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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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응, 응, 응. 아, 좀 잘 좀 해봐봐. 몇 번을 갈아입어.
됐지? 왜? 아, 이 정도 머리도 만졌어.
그러네?
어,
머리도 했네?
머리도 했어.
아, 근데 이거 조금 좋거든? 이리 와봐.
어, 어, 어.
좋은데 조금 밝다.
좀 밝아?
어.
머리도 싹 만졌는데.
그니까. 아, 좋은데.
자기는 안 갈아입어 근데?
아, 난 금방 하지. 알잖아. 나 전날에 다 챙겨놨지.
아, 맞다 맞다.
어, 어, 어.
자기 뭐 다 준비해놓은 사람이니까.
어. 그니까. 좀 작은 거 아니야?
아니야 아니야. 원래 정장은 딱 타이트하게 입는 수트를 이렇게 입어야지. <laughs>
아, 예뻐서.
어?
오늘따라 왜 이렇게 예쁘지?
아래?
어. 아, 근데 이거 조금 밝은 것 같아.
좀 밝아?
어, 어, 어. 조금 어두운 색 있지 않아?
몇 개 있는데 어두운 색이 어느 정도인지를 몰라서.
어. 자기가 알아서 입고 와봐.
여기 위에다 코트 입으면 어떨 것 같아?
아, 근데 어쨌든 이 코트를 벗을 수도 있잖아.
어, 오케이.
그래서. 어, 어, 어.
시계를 차야 되나? 괜찮은 거?
어, 그럼 좋지. 아무래도.
그래?
아무래도 좀 이게 시선들이 있으니까 주변에.
오케이. 비싼 거 사?
뭐 좋은 거 차. 자기 안경도 조금 신경 써서 쓰는 게 어때? 뭐 안경도 방금 꼈네.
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? 시계도 구찌 시계에다가 어머니 오시나?
어. 아, 엄마 오늘 못 오지.
엄마 못 오죠?
어.
이 정도면 된 거 같은데 뭐 조용하고 그런 데서 뭐 이렇게.
어, 조용해.
그지?
조용하게 그냥 할 일 하고 딱 그러기 딱 좋은 곳이라서.
사람도 많이 오고 그러지.
아우, 엄청 많아 거기.
그러니까.
그니까 거기 뭐 사람들 많지.
옷 갈아입고 와!
어?
시간 없잖아 지금. 빨리 가야지.
어디 가는지 알고 가는 거지 자기? 맞지?
어!
어.
너 왜 몰라? 당연히 알지.
아는 거지?
머리 다시 할까 머리를?
머리 싹 넘겼네. 머리 다시 할까? 머리 뭐 발랐어?
아니 뭐 바른 거보다 이제 영양제가 좀 발랐지.
어. <laughs> 발랐어?
잠깐만 거기서
갑자기 방귀 꼈다고?
냄새 좀 난다.
아!
<laughs> 아빠 옷 갈아입고 와.
알았어, 알았어. 좀만 기다려. 자.
뭐야?
이거 거기 갈 때 필수품이야, 필수품.
쓰레기잖아 재활용.
오늘 재활용하는 날이잖아. <laughs> 몰랐어?
근데
알고 이렇게 입은 거 아니야?
재활용하는 거는데 정장을 입힌다고? 나를?
<laughs> 거기 가면 다들 이렇게 입고 와.
지금
깔끔하게. 자기야.
40분을 요지랄 떨었는데
사람 많아 거기. 인기가 많아가지고.
맞는 말이네?
빨리 가서 재활용해야 돼. 안 그러면 쓰레기 이만큼 쌓인다. 빨리 빨리 가서 재활용하고 오세요. 머리 싹 넘긴 김에. 알았지? 가서 뽐내고 와. 자기 잘 뽐내고 와.